할 때 제가 35일 동안 1인 시위를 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아, 앞으로 대한민국에 이렇게 참 불행한 역사 또 참 이렇게 무능한 대통령이 탄생하지 않으면 좋겠다. 그리고 이 탄핵이 언제 끝날까? 왜냐? 35일 동안 1인 시위를 하니까 굉장히 지루하더라고요. 아침 7시 반에서 1시간 동안 했는데, 그런데 또 세월이 지나 이 윤석열 이 대통령 속에서 이 민주가 무너지고 민생이 무너지고 또 안보가 무너졌을 때 우리 국민들은 뭘 해야 될까? 또 시민들은 뭘 해야 될까? 할 때 제가 생각났던 대통령이 한 분 계십니다. 민주주의 최후의 보루는 이 깨어있는 시민들의 이 조직된 힘이라는 말씀하신 우리 노무현 대통령님이 생각났습니다. 아마도 우리 민주당 당원님들이 아마 깨어있는 시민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일에 이 권리당원으로서 또.